옛날 어느 마을에 소문난 부자가 살았습니다. 그에게는 아들이 셋 있었는데 모두 혼인하여 어엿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자에게 한 가지 큰 걱정거리가 생겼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이 죽은 뒤 어떻게 이 많은 유산을 물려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옳거니 며느리들을 이렇게 한번 시험해봐야겠구나. 그러고는 세 며느리를 각자 차례대로 자신의 안방으로 불러들였습니다. 며느리들은 아버님이 무슨 일로 그러시나 무척 궁금해하며 방으로 향했습니다. 먼저 첫째 며느리가 시아버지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버님, 무슨 일 때문에 그러셔요?
그러자 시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오늘 내가 아주 중요한 것을 하나 줄 터이니 잘 간직하도록 하거라. 그리고는 맏며느리에게 눈을 감게 하고서는 손바닥을 내놓으라 말했습니다. 맏며느리는 내심 기대하며 양손으로 물건을 받을 준비를 했습니다. 며느리가 눈을 지그시 감자 시아버지는 그의 양손에 무언가를 올려주는 것이었습니다. 자, 됐다. 이제 가지고 나가 열어보거라. 며느리는 내심 기대하며 마당에 나가 단지를 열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달랑 벽시 한 알이 들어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맏며느리는 크게 실망하며 속으로 말했습니다.
아이고, 이제 우리 아버님이 망령이 드신 게지.
하고 그 나달을 마당에 주저없이 내던져 버렸습니다. 다음으로 부자는 둘째 며느리를 불러들였습니다. 아가, 내 오늘 너에게 정말 소중한 것을 하나 줄 터이니 잘 간직하도록 하거라.
네, 아버님, 명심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둘째 며느리에게도 작은 단지 하나를 내주었습니다. 이를 공소운이 받아들고 나온 둘째 며느리 역시 내심 기대하며 단지를 열었으나 그 속에 벽시 한 톨이 들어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는 어이없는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laughs> 우리 아버님은 장난도 심하시지.
하고 나달을 홀랑 까먹어버렸습니다. 다음으로 부자는 셋째 며느리를 불러 똑같이 말하고 작은 단지 하나를 내주었습니다. 셋째 며느리는 벽시를 받아들고 자신의 방에 들어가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아버님이 이것을 주셨을 때는 필시 무슨 깊은 뜻이 있을 것이야.
그러면서 몇 날 며칠을 고민하다 불현듯 이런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 이건 아버님이 날 시험하는 게 분명해. 이 벽시를 활용해 뭔가를 해보라는 뜻인데.
그러고는 이른 아침 이 벽시를 마당 한가운데 놓고 작은 올가미 하나를 설치했습니다. 점심때가 되자 참새 한 마리가 그 올가미에 걸려들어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마침 이웃집에서 온 아주머니가 그 광경을 보고 말했습니다.
안 그래도 약에 쓸 참새가 필요했는데 그 참새 나한테 주게. 대신 내가 달걀 하나 줌세.
셋째 며느리는 알았다면서 아주머니에게 받은 달걀을 암탉 둥지 안에 넣어두었습니다. 그로부터 20날이 지나자 둥지에서는 귀여운 병아리가 태어났고 그 병아리는 몇 달 후 암탉이 되었습니다.
건강하게 자란 암탉은 매일 알을 낳았습니다. 그렇게 얼마의 시간이 지나자 마당에는 어느새 병아리와 닭이 한가득했습니다. 며느리는 암탉 여러 마리를 잡아 시장에 내다 팔았고 그 돈으로 새끼 돼지 한 마리를 사왔습니다. 새끼 돼지는 무럭무럭 자라 어른 돼지가 되었고 1년이 지나자 금세 20마리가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셋째 며느리는 다시 돼지들을 되팔아 송아지로 바꾸었습니다. 그 송아지는 커서 어엿한 일소가 되었고 그 일소는 몇 사람 일을 거뜬히 해내는 것이었습니다. 며느리는 마침내 그러한 일소를 팔아 논 서마지기를 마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아버지로부터 벽시 하나를 받은 지 3년이 되는 어느 날이었습니다. 부자는 예전처럼 며느리 셋을 다시 불러들였습니다. 그리고는 3년 전에 준 벽시가 어떻게 됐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첫째 며느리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니, 아버님이 언제 벽시를 주셨다고 그러셔요?
맏며느리는 벽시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기억조차 쉽게 해내지 못했습니다. 둘째 며느리는
아버님이 귀하게 주신 나달이라 버리기 아까워 먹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며느리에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말 한마디 없이 문서 한 장을 떡하니 내놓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얘야, 대체 이게 무엇이더냐? 그러자 셋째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아버님, 저는 아버님께서 주신 벽시를 활용해 논 서마지기를 마련했습니다.
며느리로부터 그 내력을 소상히 전해들은 시아버지가 이내 말했습니다. 자, 보아라. 내가 너희들에게 똑같이 벽시 하나를 주었는데 맏이는 그날로 잊어먹었고 둘째는 즉시 먹어버렸으되 셋째만은 나달로 살림을 일구어 논 서마지기를 만들어냈다. 고작 벽시 하나리라 생각했겠지만 그 힘은 마치 하늘과 땅 차이처럼 크구나. 이런 고로 이제부터 이 집 살림은 막내가 맡아 운영하거라. 하고 전 재산을 막내 부부에게 물려주었습니다. 그녀가 살림을 운영하자 이후 집안은 더 부유해졌고 그가 사는 마을은 흉년이 들어도 절대 굶는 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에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감사합니다. 북올림이었습니다.